아이고, 오늘 삼성하고 기아 경기를 하는데 기아는 이 승을 해서 두 번만 이기면 되고요.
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어, 삼성은 네 번 이긴, 네 번. 두 번이랑 네 번이는 주식으로 따지면 이백 퍼센트 차이입니다. 맞죠? 백 퍼센트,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예요, 백 퍼센트예요. <laughs> 모르겠어요. 정신이 없네요. 예. 지금 일로 쭉 가면 라이온스 파크가 나오는데 저는 뭐 야구 보러 가는 건 아니고요. 예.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타순 안 바꾸면 집니다. 일 차전, 이 차전 그대로 넣으면 져요. 그냥 백 퍼센트 집니다.